들어서 이 좌파 단체들이 점점 더 이렇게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 중에서 특히 친북 단체들이 노골적으로 미 대사관 앞에서 강경한 집회의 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친북 반미 단체들이요, 주한미국 대사관을 겨냥해 가지고 저 넓은 광화문 앞에 그 몇 차선입니까? 편도 한 한 육, 칠 차선쯤은 될 거라고 보는데, 이 큰 거리를 갑자기 미국은 이 땅을 떠나라 하고 플래카드를 손에 걸고 도로를 가로지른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도로에서 사고가 났대요. 그런데 이 단체는 지난 시월 달부터 열두 번째 이런 식으로 갑자기 도로에 뛰어드는 일을 플래카드를 걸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민중민주당이라고 과거에 이적단체 판결로 해산된 코리아 연대의 후신인 원외 정당이랍니다. 그 민중당이라고 하는 통진당 후손하고는 또 다른 뭐 사촌, 사돈, 팔촌쯤 되는 정당 같은데요. 자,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이 길을 갑자기 건너다가 차에 진 후에 다시 일어나서 북침전쟁 연습 영구중단 미군 철거라는 현수막을 들고 구호로 외치다가 경찰에 잡혔다는데요. 자, 크게 다친 것은 아니지만 자칫 잘못하다가 큰일 날 뻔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친북이 뭐고 반미가 뭐길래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느냐. 그런데 스무 살, 스물네 살 먹은 여자들이라는 거예요. 대학생일 겁니다. 아마 대학생이 아니면 가난해서 이런 짓거리를 하지도 못하지요. 부모가 비싼 돈 내서 등록금 대주니까 친북단체 기어 들어가가지고 플래카드 들고 도로를 뛰어듭니까? 갑자기요? 그러면 그거를 받은 사람은 또 얼마나 놀랬겠어요. 법을 정해서 이렇게 갑자기 플래카드 들고 뛰어드는 사람은 치어 죽이도 된다라고 바꿔야 되는 겁니까? 자, 이것을 진격투쟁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친북단체들도 굉장히 붙었어요. 우리가 오리지널 친북이다 해서 충성 경쟁을 김정은에 대한 앞장서서 과격하게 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김정은 세상이 와서 남한을 접수할 날이 머지 않았으니 서로가 경쟁적으로 친북을 한번 강하게 보여보자. 이래가지고 거기에 길가에 경찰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두 명이 한 짝을 지어서 플래카드를 들고 차도로 뛰어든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신호등이 있어서 이렇게 차량 통행이 멈추면 시위를 도로 가운데 뛰어들었는데 이번 시위대는 파란불이라가 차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뛰어들어서 사고가 났는데 이렇게 잡힌 사람들은 대부분 이십 대 초반이라는 거야. 아주 뭣도 모르는 젊은이들을 꼬드겨 가지고 요즘 길에 지나가다 보면 아직도 많지 않습니까? 도를 믿으십니까? 해가지고 응해주면 이제 그때부터 좀 순진한 사람은 잡혀가 끌려가죠. 그런 것들처럼 이런 조직도 젊은 애들, 대학 갓 들어온 애들 꼬드겨서 전과 없는 초범을 주로 이런 데 내세운다는 겁니다. 청년 레지스탕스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래서 담력을 키우기 위해서 젊은 초짜 회원들을 이렇게 뛰어들게 하는 통과 의례를 시킨다는 겁니다. 기습 시위를 두 번 이상 하다 잡히면 가중처벌되거나 구속될 수 있어서 무경험자를 투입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걸 하고 나면 네가 수령님한테 한 발 다가갔다, 충성심이 증명됐다라는 식으로 시키는데요. 부모가 이 일을 알았으면 기절초풍을 할 거라고 봅니다. 집안의 자식 새끼들이 수상한 짓 하고 다니면, 무슨 사회운동 하다 다니면 그게 친북인지 주사파인지는 좀 가려가면서 자식 새끼들 단속 좀 하기 바랍니다. 까딱 잘못하면, 친북 뽕 잘못 들어버리면 이건 이제 이 어떻게 회복할 방도가 없어지고 평생 이 짓거리 하고 다니는데, 문제는 정말로 옳은 목적을 위해서 이런다면, 예? 어쩌겠습니까? 부모 입장에서야 마땅치 않더라도요. 그런데 한마디로 주사파를 하다가 김정은을 찬양하다가 미군을 반대하다가 광화문 사거리에 뛰어들어서 갑자기 뛰어들어서 차에 받쳐서 뒤졌다면 이거는요 죽었어도 좋은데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은요 자식들이 이상한 짓거리 하면 좀 단속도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잡혀가면 묵비권을 행사한대요. 저들 딴에는 이런 게 무슨 대단한 거라고 생각해가 묵비권을 행사하면 지문 채취해서 신원을 밝힌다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데모할 때는 정말로 잡혀가면 여차하면 인생 날라가 버리니까 진짜 큰 각오하고 데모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시대도 아니고 주사파의 시대에 이들이 큰 소리 치는 시대에 이런 식으로 신입 회원을 모집해서 길바닥으로 차도로 내모는 이런 놈들은 도대체 뭐냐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경찰 조사를 이렇게 받게 되면 연행과 지문 채취 과정에서 성추행 당했다고요. 참 기가 찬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성 경찰들도 배치해 놔야 되고 지문 채취도 여성 경찰이 한다. 그러니까 손 내놔라면 거부하니까 강제로 땡겨서 이러다 성추행 당했다, 못 만졌다, 또 이런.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골수 그냥 빨갱이 훈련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경찰이 이 지경이 된 데는요, 경찰 책임도 있어요. 경찰이 정권 눈치 보면서 주구처럼 움직이니까 이제는 빨갱이들이 경찰 보기를 우습게 하는 겁니다. 나라 꼬라지가 안팎으로 진짜 쌍으로 잘 망해가고 있어요. 자식 새끼 단속 제대로 합시다. 그런데.